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새벽에 먼 길을 달려서 높은 산 깊은 골로 입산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한 바와 같이 원래 계획했던 대로 강원도 영서지방으로 울릉이 나는 자리 정찰 겸 그리고 먹버섯 싸리버섯 보러 지금 여기 왔습니다. 원래 한 2박 3일에서 3박 4일 하려고 그랬는데 다음 주에 또 비 소식이 있어서 아마 이틀 정도 빡세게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한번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좋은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대리만족하시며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운무가 자욱합니다. 앞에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가까운 데는 그래도 보입니다. 이곳은 소나무들도 많고, 예, 마사토가 많은 산이라서, 예, 먹버섯, 송이, 예, 그리고 능이는 이 산에서는 별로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나기는 나는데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송이, 먹버섯, 쌀이 이렇게. 주 오늘 보려고 하는 게 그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야, 풍경이 죽입니다. 아유, 거의 지금 700에서 800 사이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지금 먹버섯, 싸리버섯 못 봤습니다. 아까 뭐 오다가 잡사리는 봤는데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예, 사람들이 한번 왔다 간 것 같습니다. 좀 쉬었다가 또 이동하겠습니다. 예, 먹버섯입니다. 예, 올해 첫 23년 첫 먹버섯을 봤습니다. 아직은 작네요, 여기가. 여기도 이렇게 작은 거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누가 와서 한번 크게 나온 거는 채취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큰 거 있네.
여기 큰 거 있네. 아우, 비 쫄딱 맞았네요. 썩지는 않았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찾아보면은 좀 먹버섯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해 첫 먹버섯을 이렇게 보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여기서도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3년 첫 먹버섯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아주 큽니다. 예, 좋습니다. Good. 예, 먹버섯입니다. 이렇게 수색을 하니까 보여줍니다. 이쪽은 여기까지는 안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트윈스네요, 트윈스. 좋습니다. 이 일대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더 올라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갈림길이 많습니다. 갈림길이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까지 안 올라오고 내려간 것 같기도, 다른 방향으로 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너무 일찍 와가지고 이거 작았을 때 못 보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으니까 그냥 놓고 갈 수도 있고요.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좋습니다. Good입니다. 한번 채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칼로 해야 되는데, 일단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한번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죠? Good입니다. Good. Good입니다. 아주 A급입니다. 아유, 크기도 딱 알맞고 완전 A급입니다. A급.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먹버섯입니다. Good입니다. Good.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꽝 안 치고, 예, 빨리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예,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지금 능선 지금 여기가 한 750에서 800 사이인데요. 그러니까 한 뭐 800에서 600 지대 사이에 능선 바로 밑에 정도, 그러니까 뭐 9부 8부 되겠죠. 이렇게 먹버섯이 자생합니다. 까치버섯이죠. 이렇게 능선에 소나무가 있어야 되고요, 신갈나무 있어야 되고, 생강나무, 철쭉 이런 게 혼재된 곳입니다. 그러니까 능이가 나오는 지형하고 비슷합니다. 먹버섯 또 봤습니다. 또 이 일대를 한번 또 잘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먹버섯인데 작은데 비에 흠뻑 젖어가지고 한 부분 지금 곰팡이 잡고 썩어가고 있네요. 아, 비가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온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아, 생육 조건에 맞게 적당히. 아, 여기도 있죠, 이렇게. 아, 여기는 이렇게. 아, 여기 지금. 아, 여기는 아직 큰 게 없네요. 아, 이제 막 올라온 애들입니다. 예, 올라온 애들. 이게 보니까, 큰 것들이 많지 않은 거 보니까 일단은 1차적으로 사람을 한번 왔다 간 느낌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까비. 이게 지금 다 먹버섯이거든요. 먹버섯. 여기도 비에 쫄딱 맞아가지고 여기는 지금 주저앉았고요. 여기도 썩어가고 있고. 아이고, 그러니까 뭐 보니까, 아, 여기가 비 너무 많이 왔는가 보네요. 아, 여기는 괜찮은 거 있고, 이거. 아, 지금 여기까지는 처음 왔습니다. 지금 제가 지능선을 내려가려다가 지능선보다는 주능선을 타가지고 더 뭐랄까 정찰산행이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야, 여기는 뭐 깔때기 버섯이 아니 융단폭격인데, 융단폭격. 여우, 여기까지 이렇게 막 쭉 저 앞에까지. 아까 오면서도 엄청 봤습니다. 야, 이거는 깔때기 버섯 천국이네, 천국. 아, 이거 능선의 소나무들 보십시오. 아주 나이도 오래 먹었고, 아, 진짜 이거 보십시오. 아, 나이 엄청 먹은 소나무입니다. 아우, 아, 진짜 멋있죠? 진짜 멋있습니다. 아, 이걸 다 담을 수 없다는 게, 핸드폰으로 다 담을 수 없다는 게 안타깝네요. 아, 지금 여기가 절벽인데 이 밑에가 제 구강자리입니다. 예, 먹버섯. 사람 손이 탔는지 안 탔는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건너편에서 버섯꾼들의 소리가 엄청 들립니다. 아, 여기서 보여주네요. 내려가기 전부터 이렇게 먹버섯이 보여줍니다. 내려가면 또 엄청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이 절벽 밑에 먹버섯 대박자리인데 다 털어갔습니다. 하나도 없네요. 지금 뽑아간 자국 다 보이죠, 지금? 예, 지금 다 뽑아갔네요. 하나가 없네. 새끼도 없어, 새끼도. 아, 저기 새끼 있네.
여기 있죠, 새끼. 예, 먹버섯. 야, 저 위에는 아까 못 보고 밑에는 하나도 없네요. 아유, 발자국도 왔다 간 발자국도 있고. 아, 여기 엄청나거든요, 여기. 아, 이 밑에까지 쭉 나는 건데. 아, 다 해갔네요. 야, 근다고 작은 것도 없네, 작은 것도 없어. 아, 깨끗이 해갔네요. 아까 초장에 올라오던데 거기도 없어지고 여기도 없어지고. 아, 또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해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예, 지능선 타고 내려와 가지고 계곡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예, 물이 그래도 요새 최근에 내린 비로 물이 좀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씻고 쉬었다가 다시, 예, 앞 봉우리로 올라가서 거기서 좀 보고 살펴보고 제 구강자리가 있는 그 너머, 예, 봉우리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최단거리로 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루트이기 때문에 좀 힘들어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먹버섯입니다. 먹버섯. 아주 작은 것도 있고 이게 성장한 것도 있고요. 제가 원래는 아까 계곡에서 이쪽 지금 이 능선 올라와 가지고 다시 계곡을 뚫어서 저 구강자리 가려고 했는데, 아, 그냥 이 능선 타고 쭉 끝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이쪽은 처음인데요. 개척한다는 마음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예, 먹버섯이 보였기 때문에 아마 이 주변에 또 있을 겁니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아, 사람 여기까지는 사람 손 안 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힘들 정도면, 아, 여기 쭉 있네요. 아, 군락지 발견했습니다. 아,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었습니다. 와, 여기까지는 사람들 손을 안 미친 건지 아니면 와서 아까 보니까 한 일주일 전에 왔다간 흔적은 있더라고요. 나무 꺾어놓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때 와가지고 만약 큰 게 나왔으면은 큰 것들은 다 체포해 가겠죠. 아, 이렇게 지금 아, 능선에 소나무 있고, 예, 신갈나무 있고, 철쭉 있고, 방향은 지금 여기가 북서쪽입니다. 이런 데서 나옵니다. 이런 데서. 예, 이런 데서 능선 밑에, 바로 능선 밑에죠. 예. 아이고, 이것도 목버섯이고 여기도 먹버섯인데, 아, 성장하기도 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썩고 있습니다. 이것도 먹버섯이고요. 지금 썩어 있는 거 제가 많이 봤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네요. 비가 적당히 와야 돼요. 비가 많이 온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지금 썩고 있고, 이거 완전히, 예, 지금 까치버섯, 먹버섯 군락지네요. 아, 이렇게 운때가 맞추기가 힘든 겁니다. 제대로 성장했을 때 와서 진짜 저 애기들 머리통만한 것 같아. 진짜 쭉 군락 보면은 뭐 한 배낭 순식간에 채우는데요. 에휴. 아침에 저 좌측 능선부터 쭉 타고 올라와가지고 계곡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또 능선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뭐 W자, 거의 W 모양으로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오르락 내리락 오늘 체력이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폭염주의보 내리고 날도 덥기 때문에 오늘 휴식, 산행을 하면서 휴식을 많이 가졌습니다. 물도 충분히 먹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오늘 뭐 산속이라서 바람 부니까 시원하긴 시원한데, 후덥지근한 것은 똑같습니다. 아유, 잡쌀이 진짜 몇 시간 만에 보네. 아침에 본 곳은 아주 조그마한 거고요. 아유, 이건 이놈 크네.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봤다고 그러죠. 아유, 여기는 뭐 싸리버섯도 귀합니다. 원래 조금만 더 가면 제 구강자리 먹버섯 구강자리 있는데, 거기에는 뭐 참싸리 또 있고 잡싸리가 많습니다. 잡싸리. 근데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잡싸리 나온 잡싸리, 참싸리는 아예 보지도 못했고요. 다 채채 가가지고 채채 간 건지 안 난 건지. 야, 우리 아무튼 이 싸리버섯 보기가 힘듭니다.
예, 쓰러진 소나무에 소나무 잔나비 유생들 많이 붙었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붙어 있고요. 아, 이놈은 큰데 아직 성장 중입니다. 성장 중. 와, 여기 뭐 유생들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붙었네. 12개. 아, 몇 년 후에는 대박이겠습니다. 대박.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산하고 있고요. 좀 계곡에서 좀 씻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시간에 열심히 싸돌아다녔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